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은 형통의 축복을 누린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이 절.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맺히도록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본문은 약속의 땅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십이 지파 백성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 중에 베냐민 지파에게 주신 말씀인데 현대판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하나님 곁에 안전하게 거하며 어떠한 환난과 핍박과 위험이 닥쳐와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의 일생이 끝날 때까지 보호하심에 영원히 하늘나라가 가기까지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시고 명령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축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십계명이 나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오직 여호와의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우상 숭배를 하지 않는 백성들에게는 자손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는 약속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 말씀하신 약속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의 일생이 끝날 때까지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 어린 나이에 민족의 명운을 어깨에 짊어진 소년 다윗과 역사의 이름을 남긴 장수 골리앗의 만남은 엘라 골짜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누가 봐도 비교가 안 되는 싸움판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싸움이 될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십칠 세 어린 소년과 팔적 장신의 골리앗과 맞서 싸웁니다. 골리앗은 투구 쓰고 갑옷 입고 긴 칼 차고 창까지 들었으나 맨손의 다윗은 작은 돌멩이 다섯 개 갖고 양치는 목동 복장으로 싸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을 부르짖고 담대한 믿음으로 싸웠습니다. 다섯 개 돌멩이를 다 쓸 필요도 없이 제일탄 돌멩이 하나로 승부가 났습니다. 하나님을 절대 주권자로 믿는 다윗의 승리로 전쟁이 끝이 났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고백처럼 하나님의 전쟁이었고 그렇지 않았다면 결코 승리할 수 없었던 전쟁이었습니다. 이 부산에서 목회하는 초대교회 최병국 목사, 최병국 목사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개척교회를 하면서 월세를 내고 있었는데 육 개월이나 밀리면서 계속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아버지가 세계에서 유명한 부자인데 워낙 바쁘셔서 지금 한국에 못 오고 계십니다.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라고 사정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육 개월이 지나고 새벽 예배 마치고 났는데도 드디어 주인이 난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집주인은 이제 사기고만 치고 어서 방 빼라고 야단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웃교회 권사님이 새벽 예배 나왔다가 이 광경을 보고 오백만 원 헌금을 하게 하고 최병경 목사는 건물주인을 불러서 점심을 푸짐하게 대접하면서 우리 아버지가 이 사실을 아시고 송금을 해주셔서 밀린 십 개월치 월세를 한꺼번에 목돈으로 주신다고 말했습니다.
약속을 지킨 최 목사님에게 감동을 받은 집주인은 이후 전도자가 되어서 교회를 나가려면 우리 초대교회로 오세요. 헌금도 필요 없는 교회고 목사 아버지가 정말 큰 부자라고 선전을 하여서 이후 주민들이 너도 나도 호기심에 교회를 나오게 되었고 큰 교회를 지어서 나가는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코리아 해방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은 일본 제국주의가 한국의 기독교 신자 삼십만 명을 학살시키기 위한 계획을 세운 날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과 나라가 위기의 운명에 처했을 때 밤낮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용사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 살려주시기를 위하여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삼일 일본 땅에 원자탄 두 발을 던지게 하심으로 우리 민족을 살리는 거사를 단행하셨습니다. 사. 해방 오 년 후에 김일성 북한 공산당들의 남침 전쟁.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된 지 오 년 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 공산당이 남침을 하였습니다. 낙동강까지 밀려내려갔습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은 강풍 앞에 촛불의 신세였습니다. 평양에서는 적화 통일이 되었다고 축제가 벌어졌습니다. 부산 초량 장로교회 목사 등 목사 삼백여 명이 모여서 밤을 새우며 통곡의 기도를 하였습니다. 유엔군이 다시 밀어붙이고 맥아더 장군은 정예부대를 이끌고 인천 상륙작전을 시도하게 됩니다. 인천 상륙작전은 성공률이 오천분의 일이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맥아더 장군의 손을 높이 들어주어 승리하게 하신 사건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문제가 있으면 엎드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들의 생사복을 주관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 이 민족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잘 지켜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